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서 칠월 십이일 주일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힘찬 목소리로 성경 목록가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가사를 보고 강도사님과 힘차게 불러볼게요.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룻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우리가 지금까지 불러왔던 성경 목록가가 구약의 삼십구 권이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 우리가 부를 것은 어딜까요? 맞아요. 이번에는 신약의 이십칠 권을 한번 신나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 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삼십구 권에다 신약 이십칠 권으로 성경은 육십육 권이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이 어디일까요? 네, 맞아요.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열왕기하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열왕기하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찾아서 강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이 있는 친구들은 어, 성경책을 가지고 와서 찾아주면 되겠고, 성경책이 지금 없는 친구들은 강도사님이 준비한 앞에 피피티를 보고 같이 한 목소리로 읽을게요. 아직 못 찾은 친구는 잠시 일시정지를 눌러놓고 말씀을 다 찾은 후에 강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앞에 있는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 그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두 손 모아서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코로나가 다시 유행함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이 다시 각자의 자리에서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영상 예배를 드리는 우리 아이들을 기억해 주시고, 또한 어느 자리에 있던지 간에 또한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전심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 어렵고 험난한 가운데 이것을 기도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핍박받지 않고 빛과 소금의 존재로서 주님의 복음을 널리 전할 수 있는 우리 동산교회, 우리 동산교회 유년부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까 본문 말씀이 어디였죠? 네, 맞아요. 본문 말씀은 바로 열왕기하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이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강도사님이 그 주님의 말씀을 한번 전해주도록 할게요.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네, 맞아요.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을 인정한 나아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강도사님이 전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말씀을 듣기 전에 강도사님 한 가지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을 하고자 하는데, 우리 친구들은 혹시 살면서 혹시 어떠한 일을 당해서 사고를 당해서 다쳤거나 아니면 감기에 걸리거나 아니면 어떠한 일, 어떠한 것 때문에 아파서 병원에 간 적이 있나요? 어, 우리는 어떠한 일을 당하게 되면 어, 뭐 고침을 받기 위해서 병원에 가거나 또 상처가 나게 되면 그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서 약을 타기, 약을 받으려고 약국에 가기도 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난 주인공이 있는데 바로 나아만이라는 사람은 자신이 아파서 병원에 가려고 하고 또한 약을 받으려고 하는데 그것이 치료가 되지 않다가 어떠한 한 말씀을 통해서 치료를 받게 돼요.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난 나아만이었어요. 나아만 장군은 병에 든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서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고 그 기적을 통해서 자신의 병이 깨끗하게 나, 낫게 돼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의 주인공인 나아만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 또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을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옛날 구약시대 때 시리아의 왕의 사랑을 아주 한 몸에 받고 있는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있었어요. 이 나아만이라는 사람은 아주 병사들을 잘 이끌고 군대에서 전쟁을 잘 싸워서 이겨나가는 그런 장군이었어요. 이 시리아의 나라의 왕은 이 나아만 장군을 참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보면 어, 나아만이 잘 치료받을 수 있게 아주 시리아 왕이 잘 도와주고 있어요. 이 나아만이라는 이 장군은 어, 전쟁에서 아주 잘 싸우고 또한 잘 싸우면서 승리를 많이 거둔 그렇게 아주 유명하고 이름을 잘 날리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나아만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었어요. 이 장군이 나가서 싸우려면 몸도 아프지 않고 건강해야 되는데 어, 이런 나병이라는 병에 걸리게 되었어요. 나병이라는 병. 예전에 강도사님이 설명을 해주었는데 옛날 시대 때 이렇게 나병을 걸리게 되면 어, 너는 나병에 걸렸어? 나병 이게 피부가 썩게 되는 병이에요. 너가 나병에 걸렸으면 너는 옛날에 신의 저주를 받아서 그 병이 걸리게 된 거야. 너는 신에게 아주 큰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 병에 걸린 거야. 라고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생각하기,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나병에 걸리면, 야, 너는 우리와 가까이 할 수 없어. 너는 신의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와 가까이 할 수 없어. 저리 가. 그리고 이 나병은 절대 치료할 수가 없잖아. 당시에는 이 나병을 치료할 수 있는 기술이 없었어요. 능력이. 그래서 이 나병에 걸리면 고치지 못한 채 그 사람들이랑 떨어져 살아서 죽게 되었어요. 이 나아만이라는 사람은 장군이었기 때문에 돈도 많고 힘도 있었지만 이것을 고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아만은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 내가 이 병을 어떻게 하면 고칠까? 나에게 많은 돈도 있고 이것을 고칠 수 있는 의사들이 있는데 이 나병에 걸리면 절대 고칠 수가 없어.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는 고민만 하고 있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점점 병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이 나병은 옛날에는 고칠 수 없기 때문에 점점 이 나병이 심해지고 살이 썩어 들어가면서 나아만은 점점 아파가고 고민만 깊어지게 되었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이스라엘 나라에서 포로로 잡혀 어린 소녀 하인이 있었어요. 그 소녀는 나아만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장군님께서 제 고향에 있는 사마리아에 사는 선지자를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그분이 장군님의 병을 고쳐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알고 있는 그 선지자님은 아주 능력이 있는 그런 분이기 때문이에요. 라고 이 소녀가 나아만 장군의 아내에게 말했어요. 소녀의 하인은 하나님을 아주 아주 열심히 믿었기에 자기 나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전하고 능력 있는 그 선지자를 나아만 아내에게 소개시켜 준 것이었어요.
나아만 장군의 아내는 나아만 장군에게 소녀가 해준 얘기를 그대로 전해주었어요. 어, 여보 여보, 당신을 섬기는 한 소녀가 자신의 고향에 당신의 병을 고쳐줄 선지자가 있대요. 한번 찾아가 보세요. 이 소녀의 말을 들었더니 그 선지자라면 당신의 병을 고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나아만의 아내가 나아만에게 이렇게 전해주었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나아만 장군은 그 선지자를 만나서 병을 고치면 드릴 많은 보석과 옷들을 준비했어요. 왜냐면 아까 말했듯이 나병은 아무도 고칠 수 없는 그런 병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자신의 병이 낫게 된다면 그 선지자에게 자신이 가진 많은 보석들과 돈 그리고 이 옷들을 선물로 주고자 했기 때문이에요. 나아만 장군은 우선 자신의 왕인 그 시리아 왕국의 왕을 찾아갔어요. 이스라, 나아만은 그리고 그 왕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 이스라엘에 제 병을 고칠 선지자가 있다고 합니다. 다녀올 수 있도록 왕님 제발 허락 좀 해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이 시리아의 장군이 이스라엘로 가게 되면 이스라엘에서는 어? 야 뭐야? 너 시리아의 장군 아니야? 우리가 전쟁을 일으키러 왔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나아만 왕군이 죽게 되고 또한 시리아와 이스라엘이 갑자기 이 일로 싸울 수 있기 때문에 어, 나아만은 이것을 걱정해서 시리아 왕에게 편지를 써달라고 말한 거예요. 이 편지를 이스라엘 왕에게 전해주면, 아, 이 사람은 진짜 치료를 받고 싶어서 온 거구나, 전쟁을 일으킬 마음이 절대 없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치료해주려고 해, 하, 치료해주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은 절대 전쟁을 일으키러 온 것이 아니다 라는 그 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시리아 왕에게 편지를 써달라고 말한 것이었어요. 어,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찾아왔어요. 그리고 편지의 내용을 시리아 왕이 자신을 위해서 써준 그 편지의 내용을 이스라엘 왕에게 전했어요. 편지의 내용은 이랬어요. 내가 이 편지와 함께 내 신하 나아만 장군을 당신에게 보냅니다. 그러니 이 사람의 나병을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시리아 왕 올림. 이렇게 시리아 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렇게 편지를 쓴 것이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왕은 편지를 읽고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소리를 쳤어요. 아니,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어째서 나에게 이 나병 환자를 고치라고 보낸 거야? 라고 이렇게 외쳤어요. 왜냐면 아까 말했듯이 나병 환자는 옛날에 신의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나병 환자가 온다는 것은 그닥 썩 좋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왕은 이것을 어, 시리아 왕이 자신을 속이는 거라고 또 오해할, 오해했어요. 왜냐하면 시리아 왕이 나아만 장군을 보내서, 야, 네가 나아만 장군을 데리고 있지? 내가 너, 내가 네 병력을 모아서 이스라엘 너네를 공격하겠다라고 이렇게 작전을 세운 거라고 오해를 했어요. 하지만 아까 보았듯이 나아만 장군은 진짜 자신의 병을 고침받고 싶어서 또한 자신의 소녀가 그 자신의 나라에게 가면 그 선지자님이 고쳐줄 거라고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진짜로 나아간 것이었어요. 근데 그 이 소식을 들은 엘리사 선지자, 선지자가 있었어요. 이 선지자가 그 소식을 듣고 자신의 하인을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서 말했어요. 어, 왕님, 왕님, 왕께서는 어째서 그런 생각을 하십니까? 그 나아만 장군이라는 사람을 저에게 보내십시오. 그 사람은 절대로 전쟁을 일으키러 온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진짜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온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을 저에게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또한 이 나라, 왕님이 있는 이스라엘 나라에 선지자가 있다는 것, 또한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일한다는 사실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엘리사 선지자가 하인을 보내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렇게 엘리사 선지자가 자신의 하인을 통해서 이스라엘 왕에게 자신의 말을 전한 것이었어요. 어, 나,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그 소식을 듣고 자신의 부하들을 이끌어서 엘리사의 집 문 앞에 멈췄어요. 그러자 엘리사의 하인이 나와서 나아만 장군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나아만 장군님, 저기 엘리사 선지자님께서 장군님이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면 병이 아주 깨끗이 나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장군님께서 저기 요단강에서 가서 몸을 일곱 번 깨끗이 씻도록 하십시오. 라고 엘리사의 하인이 이렇게 나아만 장군에게 전했어요. 나아만 장군은 이 소식을 듣고 굉장히 화가 났어요. 아니, 내가 어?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직접 왔는데 그 엘리사라는 사람은 나를 직접 보지도 않고, 그리고 그 하인을 보내서 뭐야? 저기 요단강 가서 일곱 번 씻으면 된다고? 내가 뭐 강에서 씻어서 다 나을 줄 알면 내가 우리나라 강에서 깨끗한 물에서 씻고 말지. 아니, 저 사람은 도대체 뭐가 된 사람이야? 나를 무시하는 거야 뭐야? 나는 저 시리아의 나아만 장군이라고! 라고 하면서 이렇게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나아만 장군은 이렇게 너무 화가 나고 엘리사가 자신을 무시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저 자신의 나라로 다시 돌아가려고 했어요. 에이, 내가 힘써서 나의 왕님에게 편지를 써서 이스라엘에 직접 왔더니 그저 허탕만 치고 만 것 같구나. 아, 내가 믿은 내가 바보지. 그저 다시 나의 나라로 돌아가야겠다 라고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러자 나아만 장군의 부하들이 다가가서 말했어요. 아니 장군님, 장군님, 만약 그 선지자가 이보다 더 어려운 일을 하라고 했어도 장군님은 그것을 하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 선지자께서 몸만 씻으면 된다고 했는데 그것도 하지 못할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 병을 낫기 위해서, 장군님께서 이 병을 낫기 위해서 더한 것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저기 물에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만 씻으면 된다고 말합니다. 진짜 그것을 한번 믿어보세요. 그것만 하면 낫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나아만 장군의 부하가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나아만 장군은 그 소식을 듣고 어, 그렇게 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나아만 장군은 자신의 있는 갑옷을 벗고 요단강으로 갔어요. 그리고 강물에 몸을 일곱 번 담궜어요. 한 번 씻고 또 일어났다가 두 번 물에 들어가 씻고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일곱 번째 씻게 되었을 때 나아만 장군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맞아요. 일곱 번 씻게 되었더니 정말 엘리사 선지자의 말대로 나병이 정말 깨끗하게 되, 낫게 되어서 이 나아만 장군의 상, 살결이 예전에는 이 썩어 들어가면서 냄새가 나고 진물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갑자기 어린아이처럼 피부가 깨끗하게 되었어요. 어, 나아만 장군은 바로 자신의 부하들과 함께 엘리사에게 선물을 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선지자님, 선지자님! 이제야 하나님만, 당신이 믿고 있는 하나님만이 온 세상의 유일한 유일신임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러나 엘리사, 이렇게, 그러면서 선물을 주면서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그러자 엘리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니 선물을 받지 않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한 일이 절대 아니에요. 나아만 장군님께서 제가 믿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피부병, 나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이 선물을 저에게 주지 마세요. 제가 한 것이 아니니 이 선물을 도로 가져가도록 하십시오. 라고 엘리사 선지자가 나아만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자 나아만 장군이 이렇게 마지막으로 고백했어요. 아니, 그러시다면 저에게 두 노새 한 마리, 당나귀를, 당나귀에게 그 실을 만큼의 흙을, 이 땅에 흙을 주도록 하십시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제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않도록 약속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이 말이 무엇이냐면, 이 나아만 장군은 이스라엘 땅에 와서 자신이 고침을 받고 또한 이스라엘 땅에 있는 그 이스라엘에서 믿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 땅에 흙을 가져가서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분만을 이제 믿고 나아가야겠다라는 걸 기억하기 위해서 그 흙을 엘리사 선지자에게 달라고 한 것이에요.
왜냐하면 자신을 고쳐주신 분이 엘리사 선지자였지만 알고 보았더니 그분은 하나님임을 자신이 깨닫고 이후로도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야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을 보면 나아만 장군의 치유 이야기는 포로로 잡혀와서 하인된 어린 소녀로부터 출발해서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 치유받았다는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결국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를 통해 나병을 치유받았을 뿐만 아니, 뿐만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었어요. 나아만 장군의 치유에는 하나님을 알게 하려는 하나님이 깊은 뜻이 숨어 있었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항상 하나님을 믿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한다는 사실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깨닫게 하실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나아만 장군처럼 항상 어떠한 일과 고민들이 있을 때 먼저 무릎 꿇고 주님께 기도하면서 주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경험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동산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되길 소망할게요. 그렇다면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두 손 모아서 기도해 보도록 할게요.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 어, 의심되고 또한 불안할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그 능력과 힘을 더해 주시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한다는 그 사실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또는 우리의 환경을 통하여서 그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우리가 주님이 항상 함께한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그 능력과 은혜를 우리 동산교회 유년부 아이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